야, 해왕 잡으러 가자. 야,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응?
해왕 잡으러 가자. <laughs> 왜?
왜?
왜? 뒤에서 보면 안 보이는구나, 잘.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자, 오늘도 어김없이 해왕이 떴습니다. 자, 해왕을 잡으러 갈 건데 그냥 갈 거냐? 아니죠. 그냥 가는 거 아니고, 자, 어떤 방법으로 오늘은 해볼 거냐면은, 예전에 제가 고대 삼도리 엄청 못 먹을 때 저희 채널 그 영상의 댓글에 많은 분들이 어떻게 댓글을 달아주셨냐? 대디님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고대 삼도류를 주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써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막 성형도 하라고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지? 야, 얘들아, 너희들이 여기로 어떻게 왔어?
사실 잘생긴 데 못생긴 척하는 거야.
왜 웃고들 있는 거지? 주눅 들어 뭔 얘기를 못해.
근데 문제가 뭐였냐, 이제 성형을 하고 와서 해왕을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 마미가 갑자기 뒤에서 등장을 해가지고 고대 삼도류를 이미 먹었다고 해서 제가 그 실험을 못 해봤어요. 자, 그 실험을 오늘 마미 얼굴을 성형시켜서 못생기게 바꾼 다음에 해왕을 잡으면 과연 고대 삼도류랑 낫을 줄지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던 그 실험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미 걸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미 걸로 로그인을 했는데, 아이고, 얼굴 엄청 많네. 이상한 얼굴. 야, 진짜 엄청 많다. 아! 로벅스 87로벅밖에 없네. 아, 87개면은 100로벅짜리는 못 사지만 여기에 무수하게 많은 못생긴 얼굴을 살 수가 있다. 이게 내가 저번에 성형했던 그 얼굴인데, 야, 얼굴 엄청 많다. <laughs> 와, 이거 뭐야. 아니, 못생긴 거 왜 이렇게 많어? 못생긴 거 엄청 많고, 고릴라에다가 네모, 그리고 생쥐. 아우, 이거 뭐야? 이건 좀 무서운데? 이런 것도 무섭고. 야, 이거 얼굴 엄청 많다. 자, 요 중에서 어떤 걸 할 거냐? 자, 위에 쪽이 뭔가 더 인기가 많은 거겠죠? 아무래도 위쪽에 이렇게 링크돼 있는 게. 자, 여기에서 이거 뭐야? 이거 괴물이네, 완전 괴물. 눈깔 귀신은 뭐야 또? 여기 이건 내가 있으니까 여기 <laughs> 이거 얼굴에 발 달린 거 뭐야 이거? 이거 손은 또 뭐야? 손은 어떻게 되는 거지? 야, 손을 차면은 그럼 얼굴에 설마? 우와. <laughs> 이건 뭐야? 어휴, 무서워. 이거 싫어, 이러고. 자, 여기 이거! 아, 이거 마음에 드네. 이거 약간 <laughs> 이거, 오, 뭐야? 아, 이거 좋네. 이거 좋다. <laughs> 이거다. 아유, 왜 안 주시는 거예요? 낫이랑 고대 삼도류 좀 주세요. 약간 엄마한테 칭얼대고 있는 그 못된 아기같이 생긴 이 얼굴. 아, 뭔가, 아, 마음이 몰래 지금 사는 건데, 이거 사고 나면 37로벅밖에 안 남는데 굳이 이런 걸 왜 샀냐고 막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실험을 위해서. 자, 질러드립니다. 딱 이렇게 껴주면, 오이, 멋있어. <laughs> 멋있어, 멋있어. 아이고, 멋있다, 멋있다. 자, 이렇게 산 다음에 이제 마미 보고 해왕을 떴다 그러고, 저도 부계정으로 와가지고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마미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자, 이제 부계정으로 왔는데, 자, 마미를 한번 불러봐야겠네. 자, 마미의 반응이 과연 어떨지? 아, 일로 와봐.
왜?
해왕 떴어, 해왕. 해왕 잡자. 해왕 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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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 기다리고 있거든? 지금 방금 전에 레거시 포스 가지고 확인했어. 저기 저쪽에 떴거든?
응.
날아가 잡으면은 나올 것 같아. 이번에 왠지 나올 것 같아. 너도 먹고 나도 먹고 꽝 먹고 알 먹고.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들어왔네. 야, 해왕 잡으러 가자. 야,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응?
해왕 잡으러 가자. <laughs> 왜?
왜?
왜? 뒤에서 보면 안 보이는구나, 잘.
어디 있어?
뭐가? 아, 여기 있어, 여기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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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아니, 파티 줘야지.
아, 파티, 파티, 파티. 자, 파티 맺었고, 이제 <laughs> 출발을 할 건데, 자, 내 얘기 잘 들어. 자, 똑똑히 들어, 진짜.
응.
나 이거 한 번밖에 얘기 안 해줘.
응.
너 얼굴 한번 봐봐.
왜?
얼굴. 내 뒤통수 보느라고 안 보였구나.
왜 이래?
<laughs> 아니, 얼굴, 몰라. 너 왜 그래?
얼굴 왜 이래?
몰라. 이번에 로블록스에서 패치 잘못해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이상하게 바뀌었대.
야, 나만 그래?
몰라? 너만 그러네? 어떤 사람들은 그렇고 어떤 사람들은 안 그렇다 그러던데? 왜 그러냐?
너무 징그러워.
울고 있네? 해왕 잡으러 갈까?
아니, 이게, 잠깐만. 나 뭐 해킹당한 거 아니야?
아니야. 빨리, 잡으러 가자. 뭐해?
아니, 이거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아바타 그 상점 한번 가봐, 그럼.
어? 내 얼굴이 그런데?
그렇지, 당연히. 아바타 뭐야? 아바타 상점 뭐야? 뭐 무슨 일 있어?
아니, 상점이 아니라 내 프로필 자체가 이상한데? 게임에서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그거 샀어.
어?
50 로벅스 주고 샀다고, 얼굴.
아, 나 로벅스도 얼마 없는데.
아, 근데 이거 못생긴 얼굴 하면은 잘 나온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샀어.
아니, 이쁜 걸 사도 모자랄 판에.
아, 미안해. 잡으러 가자. 잘 어울리네. 콧대 살아있네. 콧대 엄청 살아있어.
아니,
<laughs> 아, 하지만 근데 콧구멍도 살아있네.
아니.
야, 이거 해왕 모자라도 썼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지. 아, 이거 꼴보기 싫으면은 그거 뭐야, 호박 모자라도 쓰든가.
호봉,
나처럼 호박 모자 있잖아. 호박 모자. 이거 리미티드 아이템. 이거 써, 그럼. <laughs> 그럼 얼굴 안 보여.
아, 이거 썼는데 안 나오기만 해봐.
그 얼굴 끼면은 아마 나올걸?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줬으니까 거짓말은 아니겠지.
일단 엘리부터 줘. 아, 엘리 했구나.
엘리 했고, 당황하지 말고 날아가.
아,
<laughs> 날아와, 날아와. 잡으러 가자. 너 그 얼굴 했으니까 분명히 나올 거야. 야, 우리, 너도 가스 깠으니까 우리 세세가 없어. 피를 못 채워. 배 타고 가자. 자, 이렇게 우리 둘은 해왕을 잡으러 떠나요.
떠나요. 안 나오기만 해봐.
나올 거야. 분명히 나올걸? 아, 저기 보이네. 아, 여기 이렇게 위로 들면 안 보이고 밑으로 이렇게 하면 보이는구나. 그렇게 우리는 해왕섬에 도착을 했고 해왕은 공중부양을 하며 우리에게 재롱을 떨기 시작했다. 하지만 우리는 재롱을 받아줄 만큼 여유로운 사람들이 아니었고 우리에겐 오로지 빡딜 뿐이었다. 그 모습에 겁먹은 해왕은 초반부터 도망다니기 바빴고 우리는 해왕을 쫓으며 약 올리기를 시작했다. 메롱메롱 뼈다구 주제에 도망만. 오오, 견문 깨졌어. 아, 견문 깨져도 뭐 나의 엄청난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자, 오, 그렇지, 이거지.
야, 내가 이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인 것 같아. 내가 해왕을 몇 번 잡는데 얼얼얼얼얼얼 몇 번 잡아도 안 되네. 이건 피하는 게 안 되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계속 빠지다 보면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밤이 되었다. 밤이 될 때까지 이 정도밖에 피를 못 뺐다는 나 자신에게 무척 실망스러웠고 그때부터 엄청난 빡딜이 시작됐다. 야, 이제 진짜 제대로 빡딜 간다. 그렇게 빡딜을 당하다가 도저히 못 견디겠는지 해왕은 나를 피해 도망을 갔고 그렇게 계속 따라다니며 아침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한 결과 이제 곧 잡힐 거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야, 이제 거의 끝인 것 같은데? 야, 그 정도 도망 다녔으면 이제 잡힐 때 됐다. 전설 상자. 야, 마미가 얼굴 성형까지 하고 왔거든. 너가 못생긴 사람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다 잡았네. 야, 이지 이지. 너무 이지하네. 오, 생각보다 둘이 잡으니까 엄청 편하네. 야, 이제 죽을 차례만 남았다. 자, 오, 지금 여기서 만약에 죽으면은 보상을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나는 뒤로 빠져주고 마미가 막타를 쳐가지고 잡아주기만을 기다리면 된다. 자, 과연 전설상자 성형까지 하고 왔는데 과연 나와줄지. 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16캔디 뭐야. 아, 왜 이렇게 조금 줘.
나 22.
아, 좋겠다. 뭐야, 무슨 상자야?
오케이.
역시 전설인가?
과연!
과연? 전설, 전설, 전설? 전설? 아, <clears throat>
나오겠지?
나왔어?
안 나왔잖아.
아,
못생기게 이거 하면은 나온다더니 내 로벅스만 날리고 나오지도 않고.
미안해.
이거 뭐야.
<laughs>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야, 그래도 콧대 살아있어, 너.
아니, 너무 마음에 안...
미안하다. 그럼.
아, 진짜. 나 간다!
자, 이렇게 못생겨져도 나오지 않는다. 그냥 운이다. 안녕, 섬. 그리고 나도 안녕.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